조심하세요.
누르고 있어야 돼.
안녕.
안녕하세요.
어, 내 삼각대 여기 있어?
아. 아니?
내 삼각대가 없어졌어.
형 삼각대 나랑 갈 때 갖고 왔었나?
아니,
저런 또 잃어버리고 효또 일.
아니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안녕. 안녕해줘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초콜릿 만들러 갈 거예요.
와, 초콜릿.
<laughs> 너 초콜릿 만들어 본 적 있어?
<laughs> 나 있지.
몇 번 있어?
한 번?
한 번? 난 엄청 많은데.
일로 와요. 빨리 와요, 빨리. 아, 더워.
손 어디다 넣어? 우와! 근데 이거 큰 거 같은데?
너무 커?
뭐?
효원이가 좀 쪼여줄 수 있나 알아서?
당연하지. 그러면 물이 100이면 설탕 몇 있어야 돼? 3배면? 300?
기다려봐. 왜 좀 끓여? 물 끓으면 넣어? 아니면 먼저 넣어놓고 볶으면 되나?
물? 아, 설탕 먼저 넣어. 그 다음에 가만히 냅두래.
달고나 되는데? 이거 좀.
녹을. 그렇게 되면 불을 끄고 넣으래.
근데 이러고 불 안 켜도 된대? <laughs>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오래 걸려요, 너무. 다리 아파요.
다리 아파? 나랑 요리하는 거 힘들어?
아니.
진짜? <laughs> 진짜 안 힘들어?
<laughs> 네.
<laughs> 사이다 먹어서 그런가?
나 지금 약간 당 떨어졌나 봐. 머리 약간 어지러워. <laughs>
참아야 돼, 뜨거운 거.
땅콩들. 해주지만 좀 이따간 효은이가 해야 돼.
응. 설거지?
네.
알겠어.
너무 쉽게 오케이를 해버리는데.
설거지 쉽지. 절대 물 들어가면 안 돼. 절대. 물 들어갈 것 같은데?
그릇이 너무 큰 거 아니야? 안에 들어가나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그 다음에 아몬드를 볼에 넣고,
이 안에 다?
어?
여기 다?
아니?
어, 볼이 어디?
다른 볼에 넣고, 그러고 나서 얘를 조금 조금씩 넣어주면 돼.
응. 응.
그렇게 하다 물 들어가면 어떡해, 영호야. 난 이거 계속 이렇게 잡고 했는데.
알았어. 이러고 해야지. 머리카락 안 들어가게. 이게 좀.
메뉴도 찾아보죠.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? 레시피 한번 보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맞군. 비벼 비벼.
아, <laughs>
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으로 비비고.
나 잘 비비고 있지.
응, 잘 됐는데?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오, 고수 같아.
이거 얼음 넣고 하면 더 잘 된다는데.
얼음 가져올까요?
얼음 넣고 할까?
저 수작이 넘어가 정려원은 얼음을 들어갑니다.
또 추가로 넣을까, 이제?
네? 얼음이 빠졌어. 초콜릿.
응?
됐어?
오, <laughs> 빠져버렸다. No!
<laughs>
그럼 이렇게 굽는데, 이렇게. 이거를 한 4번, 3번 하면 돼.
아, 그럼 초코층이 두꺼워지니까?
응. 그러고 마지막에 카카오 파우더, 아니, 코코아 파우더 뿌려주면 돼. 먹어볼래, 이거?
아몬드 껍데기 바닥에 눌러붙고 난리 났다.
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?
<laughs> 아까까지 비주얼 괜찮았는데.
이상한데? 왜 이렇게 돼버렸지?
얼음. 봉지 넣으시죠? 봉지 어디 있어요?
응?
오늘 봉지가 없군. <laughs> 저 비닐봉지? 위생봉지 말고.
여기 봉투 있나?
위생봉투? 사람들이 막 내가 효은이 막 혼낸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니야?
뭐?
내가 오늘 효은이 많이 혼내서.
혼내는 장면만 넣어야지.
아!
남자친구한테 혼나는 여자친구.
아!
안 돼. 이런 거 아니야?
그니까. 조금만 해보자. 이렇게 하는 방법이 맞나?
이렇게 나왔어요. 네.
이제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주세요. 오. 힘들어.
터질 거나 왜? 왜?
<laughs> 그냥, 나 옛날에 만들었을 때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?
<laughs> 왜? 형은 어떻게 된 거야?
아니야, 이렇게 해도 되겠지 뭐.
응.
아닌가, 좀 나눠서 해야 되나?
한 번에 다 하기에는 약간 종이 호일.
응.
왜 또 흥이야?
놀리지 마.
쫄지 마. 얼굴에 초콜릿 다 묻혀가지고.
나 안 묻었어.
<laughs> 입술에 눈. <laughs> 몰래 초콜릿 먹는 거 <laughs> 표내고 있는데. 우리가 나 삐진 현.
뭐야, 영호도 초콜릿 묻었네.
어, 진짜? 맛있어.
오! 맞아, 이거 맞아. 완성!